안녕하세요. 트라이러닝 TV입니다. 다들 존2러닝, 존2러닝 하는데 제가 직접 경험하고 효과 본 존2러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쌀쌀해진 가을을 맞아 한여름 동안 장거리 러닝 못하셨던 러너들, 길게 뛰고 싶은 분들, 그리고 천고마비의 가을이지만 저희 러너들은 체중 관리를 늘 신경 써야 하기에 체지방을 줄이기에 가장 효과 좋다는 존2러닝, 많은 분들 관심 가지십니다. 빠르게 달리지 않아도 되고 숨이 차지 않아도 운동 효과는 확실한 존2러닝, 지치지 않고 오래 달리는 진짜 체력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존2러닝의 방법과 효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먼저 존2러닝이란 무엇인가? 보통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70% 구간이 바로 존2, 즉 숨이 약간 차지만 대화가 가능한 정도, 약간 힘들다 수준의 운동 강도입니다. 지난 시간 영상에 알려드린 슬로우 조깅보단 약간 더 빠르지만 친구랑 대화는 가능한 페이스가 존2입니다. 존2러닝의 방법 첫 번째, 영상과 같이 보폭을 줄여서 뛰세요. 제가 러너 초보 시절 뭣 모르고 존2 러닝이라는데 보폭은 키우고 속도만 늦춰서 달리니까 온갖 부상을 당해서 오래 뛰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보폭이 넓어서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보폭은 줄이고 허리는 기립하고 엉덩이는 넣고 허벅지만 가볍게 든다는 느낌으로 사뿐사뿐 뛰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심박수 기준으로 220에서 나이를 뺀 것이 최대 심박입니다. 최대 심박의 60에서 70%이고 예를 들면 40세 기준으로는 108에서 126 bpm 정도 됩니다. 셋째, 스스로 느끼는 운동 강도는 약간 땀이 나지만 숨은 가쁜 정도입니다.
못 들겠어.
그것보다 느리면 저번 영상에 알려드린 슬로우 조깅이라 할 수 있고 존2 러닝은 그것보다 조금 더 빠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계속 하더라고.
네 번째, 존2 러닝은 운동 강도가 낮기에 30분 이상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꾸준히 하면 효과가 극대화되고 속도보단 심박 유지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언덕에서도 빠른 페이스보단 심박수를 우선 관리하시는 게 운동 효과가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존2 러닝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째, 지방 연소를 극대화합니다. 저도 생활체육 지도자 과정을 공부하며 알게 된 사실인데 천천히 하는 존2 러닝 같은 유산소성 운동은 지방을 주 에너지로 사용하기에 체지방 감소 및 지구력 향상 효과가 큽니다. 둘째, 세포 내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어 지속력과 회복력이 향상됩니다. 미토콘드리아가 많아질수록 장거리 운동하기에 효과적인 체질이 되며 그것이 선순환이 되어 기본 체력을 만들어줍니다. 셋째, 부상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운동 효과는 높지만 운동 강도가 낮아 부상 위험이 낮은 만큼 장기간 오래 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줍니다.
나 이거 들고 뛰어.
저희 초보 시절 달리기가 실패를 겪었던 이유를 생각해보면 남들에게 보여주려고 무조건 빨리 뛰려고만 했었습니다. 인스타, 페이스북 등 보여지는 페이스만 중요해서 조금 빨리 달리면 다치는 악순환이었고, 저도 존2러닝을 하고선 부상이 줄어드니 훈련량도 많이 할 수 있고, 그것이 오히려 튼튼한 기초 체력으로 남아 인터벌 같은 훈련을 소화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줬습니다. 저희 같은 직장인 러너들은 훈련량을 조금 과하게 또는 페이스를 빨리 하다 보면 금방 다치는데, 이런 존2러닝은 부상 위험도는 최소로 하고 달리기에 필요한 근육을 만들어주니 마라톤 대회를 위해서나 체중 감량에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존2러닝은 단순한 천천히 달리기가 아닌 지속 가능한 페이스로 체력을 만들고 그에 맞는 달리기 근육을 만들어주는 과학적인 러닝법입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달리시면 어느 순간 몸이 변하며 지치지 않는 러너가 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직장인 여러분에게 알맞은 초보 러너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